또 이쪽에서 이렇게 자라서 이런 식으로 자라게 하면 고추 키가 한 3m 이상 자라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반 노지에서 심었을 때보다 수확량이 최소한 2배에서 3배, 4배까지 나온다고. 카트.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거짓말 같죠? 거짓말 아니고요. 진짜로 정말로 고추를 노지에 심었을 때는 약 2배 이상, 비닐하우스에 심었을 때는 일반 노지에 심었을 때 비해서 최소 3배에서 4배 가까이 수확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가능하냐고요? 예, 가능합니다. 100% 가능하고요. 제가 9년 전 고추 10,000개를 심었을 때 사용한 방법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봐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추를 심을 때 뿌리의 활착이 잘되게 물을 주는 방법과 관수시설인 점적 테이프를 이용하여 자동으로 물과 액비를 주는 시기와 방법, 관수시설하는 방법, 여기서 관수는 물과 액비를 주는 방법입니다. 2m가 넘는 고추 지지대를 이용하여 고추의 키를 3m 이상 크게 만들어 다수확하는 방법. 고추의 키가 3m가 넘는데 너쯤이야 하고 콧방구 끼면서 고추를 편하게 딸 수 있는 방법. 이건 직접 보시면 눈 들어가서 아마 사파뛰기가 될 것 같습니다. 고추줄을 날아다니면서 뛰는 방법. 지금부터 이러한 방법들을 알려드릴 건데요. 중간중간 중요한 이야기들을 많이 할 거니까 대충 보면서 건너뛰기 하시면 중요한 것들을 많이 놓칠 수 있으니까 천천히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고추를 연락에 많이 딸 수 있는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하우스 폭이 5.5m고요. 길이가 한 30m. 여기에 유박을 2포, 고추 전용 비료 1포, 똥 한 경기 정도를 넣고요. 고추 심기 한 열흘 전에 가스 날아가라고 미리 밭을 갈아 놓았습니다. 똥은 소똥이고요. 몇 년 묵은 겁니다. 똥이 한 1, 2년 이상 묵어야 완숙거름이 되는 거고요. 독성이 없어집니다. 그래야 미생물도 많고 식물들이 흡수를 바로바로 할 수 있는 좋은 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유박도 미생물이 들어있습니다. 비료? 비료는 솔직히 사용 안 하고 싶은데 엄마가 뭐라고 할까봐 그냥 뿌렸습니다.
비료가 들어가면 모든 작물이 맛이 비려지고요. 저장성도 떨어지고 맛머리? 그냥 편하게 맛대가리가 없어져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비료입니다. 그럼 뭘 쓰냐고요? 생선과 게껍질, 풀과 잡초, 소와 돼지의 뼈가루, 소와 돼지의 뼈 액기스, 미생물, 바닷물, 식당에서 사람이 먹다 남긴 음식물 등등 모든 걸 직접 만들어서 쓰시면 됩니다. 뭔 소리야 이거. 분명히 선장이 한 명인데 배가 산으로 가고 있네요. 오늘은 고추 이야기니까 거름 만드는 방법은 나중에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 엄마가 고추 심자고 해서 집에 갔는데 고추 크기가 라이터랑 똑같네요. 나 참 머리털 나고 이렇게 작은 고추는 처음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엄마가 고추가 안 자란대요. 거름을 너무 많이 뿌려서. 이거 보이죠? 안 죽은 게 다행이네요 진짜. 근데 때깔 하나는 끝내줍니다. 엄마가 고추 농사가 한 60년은 지셨는데요. 이게 뭡니까? 거름이 이게. 여러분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추 심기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열흘 전에 밭을 갈아 놓았던 밭인데요. 다시 한번 밭을 갈아줍니다.
이상한데? 고추 갈아 방송한다고.
뭐? 가운데가 아니고 이상해?
우거지잖아요. 여긴 더 우거진 거예요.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똑바로만 가는구만. 봐봐, 봐. 사장님들 한번 보세요. 이 정도면 똑바로 간 거 아니에요?
어떻게 먹으라고.
발자국 나는 거 보이죠? 로타리를 칠 때는 깊게 아주 곱게 쳐야 뿌리에 활착이 잘 되는 것입니다. 트랙터로 고추고랑을 냈으면 물과 액비를 주기 위해서 점적 테이프를 끌고 갑니다. 점적 테이프를 고랑 끝에 묶어주고요. 비닐을 덮을 때 점적 테이프가 움직이지 않도록 흙으로 중간중간을 살짝 눌러줍니다.
가운데로 놓고. 됐어.
아, 이게 뭐야. 자세 안 나오게. 관리기로 해야 되는데 하우스 길이가 작아서 그냥 몸으로 때웠습니다.
캬, 잘 덮었다. 비누로가 아주 그냥 번쩍번쩍하네요. 고추 심을 간격을 35cm로 체크를 하였습니다. 고추 심은 간격이 작으면 위로 많이 자라고요. 간격이 넓으면 옆으로 많이 자랍니다. 저는 그냥 35cm 정도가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고추를 심을 때 점적 테이프에서 물 나오는 구멍이 약 한 15cm 정도가 가장 좋고요. 물 나오는 구멍이 하늘로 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구멍이 흙에 닿았을 때 흙에 막힐 수 있고요. 액비나 물을 주었을 때 찌꺼기가 가라앉아서 구멍이 막힐 수 있으므로 물이 나오는 구멍은 하늘로 향해야 됩니다.
아, 흙이 밀가루 같아. 흙이 아니라 미숫가루에 미숫가루.
들으셨죠? 일단 흙이 아주 고와야 뿌리가 활착이 아주 잘 됩니다. 자식거 고추 되게 잘 심네. 잘 심죠? 35cm 간격으로 표시해 놓은 자리에 고추를 심고 있는 것입니다. 짜잔! 다 심었습니다. 너무 작아서 눈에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 고추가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땐 놀라지 마세요. 고추를 다 심었으면 이제 말뚝을 박을 차례입니다. 말뚝 길이는 2m 20cm이고요. 망치나 연장을 이용해서 때려박지 않고요. 손으로 이렇게 쑥쑥 눌러만 주면 끝입니다. 왜 이게 가능한지 궁금하시죠? 끈을 이용해서 단단히 고정해주면 됩니다. 어떻게 고정을 하는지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근데 걸음걸이가 되게 이상하죠? 저 바보 아니에요. 고추를 세면서 걸어서 아장아장 걷는 겁니다. 고추 10포기당 말뚝 하나씩 박는데요. 저 말뚝하고 줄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줄로 고추 말뚝을 고정하기 위해서는요, 가로와 세로가 최대한 일직선으로 맞아야 됩니다.
이것도 덮어야 돼?
아니, 안 덮어. 이따가 계속.
일직선이 되도록 잘 꽂았네요. 고추 말뚝을 다 박았으면 조금 튼튼한 바인더 줄로 가로 방향을 먼저 고정해 줍니다. 이때 줄을 세게 당기면서 묶어야 말뚝이 아주 짱짱하게 고정이 됩니다.
안 보여.
들으셨죠? 끈에서 그냥 아주 찌직 소리가 날 정도로 세게 당겨야 아주 짱짱해집니다. 가로 방향을 다 고정했으면 이제 십자로 만들기 위해서 세로 방향을 고정해 줍니다.
아이씨.
이쪽으로 와서 이거 여기서 찍어야지. 어디서 찍어.
욕을 하시더라고. 응. 아니, 저 묶는 걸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거 나보다 빨리 가면 어쩌라는 거야. 말 다 빼라.
야, 말 빼면 안 돼. 안 뺄까? 아, 저리 가, 빨리 뛰어가. 아유, 좀, 씨, 나보다 먼저 늦게 가면 어떡하니?
말 뺀다고 이제 막 말하는 거 봐.
어? 아,
아니, 뭘 막 이거 들고서나 이거 자빠지라고 나보고.
야, 이거 하고 이제 가려고 그랬을 때 미리 가야지. 씨, 기다리고 앉아있니?
아 그래, 씨, 요게. <laughs>
아, 나 진짜, 씨. 좀, 똑바로 좀 해봐, 좀. <laughs>
근데 난 욕을 해서. <laughs>
아유, 아, 빨리 뛰어가야 될 거 아니야.
아이씨, 고랑에서 어떻게 뛰라는 거야, 밭고랑에서. 비 와?
어. 밥도 또 내려야 돼? 좋아 죽겠네. 가위 안 갖고 왔어?
아, 저기 위에 있다.
응. 아.
됐어.
됐어?
응.
이제 꺼?
아, 끄지 마. 아, 꺼, 꺼, 꺼.
저장해 일시정지.
그냥 저장해버려.
걔도 난리.
잘라내면 되지 뭐.
어휴, 씨, 또 추워. 아유, 승질나.
옆에 가위 있잖아.
이렇게 가로와 세로 방향을 십자로 고정해 주었습니다.
오, 엄청 짱짱한데?
당연하지, 누가 한 건데. 이제부터는 고추 크기가 2m가 넘어갔을 때 고추 가지를 받쳐줄 수 있는 보조끈을 설치하러 갑니다.
빨리 와. 야, 이거 묶는 거 봐. 이거 줄 다 보이게. 봐. 이거 묶는 걸 봐.
끈을 당기면서 아주 작은 케이블 타이로 꼭 묶어줍니다.
케이블 타이?
지금 여기 묶잖아. 케이블 타이 갖다 묶어주는 거야. 가, 절로.
이렇게 해서 2m가 넘는 고추가지를 받쳐줄 수 있는 보조끈을 설치하였습니다.
잘 보이게. 줄을 가위쪽으로 한 줄, 두 줄 쪄놓고, 그 다음에 한 20cm 간격으로 세로로다가 계속 줄을 떼어놨어. 줄을 뗀 이유가 고추가 이렇게 자라잖아. 그지? 쭉 자라. 쭉 자라면 한번 뚫고 올라간다고. 뚫고 올라가면 못 올라가게 해서 이런 식으로. 어? 고추가 이런 식으로 자라고, 그 다음에 또 이쪽에서 이렇게 자라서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자라게 하면 고추 키가 한 3m 이상 자라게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일반 노지에서 심었을 때보다 수확량이 최소한 2배에서 3배, 4배까지 나온다고. 카트.
또 아이 물에다 타서 하지 말고.
이거는 25mm로 사와야 되는데 32mm라 그냥 대충 여긴 하고
땅 축축하면 고추에 약 주지 말아. 저기 나중에 물 먹으면 그 위에다 살살 뿌려도 돼.
이쪽으로 대봐.
약만 더 들어가 물에다 타면.
이렇게 하면
더 가야겠는데 뭐.
여기다가 참외를 심는다고?
이거 한 두 개씩 빼내고 여기다 심어야지 이거. 여기 작년에 심고 고기 오이 심고 다 해. 오이 좀 비치라.
이걸 마저 저만큼 다 부시지 왜?
그러니까
아, 하얀 거 어디 갔어?
응?
부실라고 그런 건데. 아니 몇 개씩 빼서
이거 하나 어디 가냐 이거?
뭐 몇 개씩 어떻게 뺄 건데?
잘 빼줘.
모르는데.
야채 빼서 썼어 나도. 망치로 여기 이렇게 이렇게 탁탁 때리면 다 빼고 그럼 저쪽에 있는 건 그냥 이렇게 올리면 빠져.
나 그냥 그대로 들고 온 건데.
어씨, 저기가 부품이 하나 없네?
나도 그냥 거름이나 한 통 갖고 와.
내가 찾아보면 있겠지 뭐.
아니야, 여기 피스로 다 박았어.
그거 안 끼면 안 되는 거지.
어,
그럼 어떻게?
그냥 빠져 그냥.
찾아봐야지.
나무가 현천해서 빠져.
망치로 두들기면
당신 거름 하나만 갖고 해요.
알았어.
됐어.
잠깐 멈춰?
아니, 멈추지 마. 동희 아빠 이거 좀 쩔 끌고 가봐. 한쪽.
이거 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 열로다가 안으로. 이렇게. 잠깐.
나는 의자 이렇게 갖다 놔.
아, 이것도 고문이요. 어? 고문하는 것 같아.
두 개나 부러져서.
진짜.
잠깐만. 이 부품이 있어. 이 서봐.
그냥 정말 이렇게 가고,
저 고무 하나 빠졌다.
한국에서
알거든요. 내가 이걸 빼먹고 하실 것 같아. 원래 힘을 이렇게 발라야지 쑥 들어가.
아, 들어.
에? 뭐 하는 거야? 반대로 끼고 앉아있어.
무릎팍이 자꾸 깨져서 이거를 안 이거는 내복 안 입었을 때 이 무릎팍이 깨져가지고 뭐 여기 깨졌어 이거를 이런 거 하나 사야지. 그랬더니 아파. 뭐야 안 먹겠어. 뭔가 하면 나하고
왜 안 들어가냐?
피만 해도 흘리고 여기 저때도 고추 갖고 나오다가 지금 저기다가 찌찌가지고 어떻게 아픈지 얼굴을 고추에다가
갔어. 망치. 이거 어디 있을까? 빨려가지 않게?
나고 이런 좀 보고 안 보고 타러 다니고
어, 바람.
그래서 뭐
어우, 안 들어가냐?
언니는 내 생일이 5월인데
들어가.
7월달로 아니 7일이라도 해보겠냐고.
이쪽으로 가서.
여태 주민등록증을 안 받나 왜 위에서 와서 받느냐고 해먹던가 해먹지 이러냐고 5월달이라고 해먹어야 안 받아 맘대로 해보더라고. 응.
여기 자를 거야?
네, 잠깐만. 그래가지고
아니 주민등록증하고 나이 생일하고 다 틀려. 나도 12월 달인데 7월 달로 해먹은 거 아니야. 동네 사람들이 엄마가 일찍 죽어서 아무도 맨날 그때 났다 그래서 그걸로 생각하고 먹는.
여기까지 할까? 걸어다니기 쉽게?
최대한 끝에.
아니, 여길 들어, 여기 이쪽으로 들어. 이걸 내리고. 그래서 이게 가루가 떨어진다고 밑으로.
추워.
근데 자꾸 오그라들어서 팔뚝
버려. 그럼 어떻게?
아니 깨야지 이렇게 했는데
아니, 오그라들다가 더 이상 버려. 그래야지 옷장사도 뭘 팔아먹고 살던가 해야지.
파이프 하나 줘. 동혁 파이프 하나 줘.
이 정도면 돼요?
그 정도면 충분해 지금.
아, 추워.
내릴까?
아니, 이제 오니까 내릴까?
문 좀 내려.
진짜.
끈으로 농수관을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 주었습니다.
야, 호수 어디냐? 응.
나한테 묻지 마. 딴짓 이거 하다 보면 화면 또 넘어가.
이제부터는 농수관과 점적 테이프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저 구멍을 드릴로 후벼 파야 되는데 드릴이 없어서 드라이버를 달궈서 구멍을 내주었습니다.
고무를 여기다 딱 맞춰야 돼. 응, 보이지?
드라이버를 꽂는 이유는 물 나오는 쉐들 구멍과 농수관의 구멍을 일치시켜주기 위해서 꽂는 겁니다.
끝. 됐어, 꼭. 이렇게 해서 관수 작업이 끝났습니다. 물통으로 해서 지금 물을 받고 있죠? 물을 받고 있고, 모다, 이건 일반 지하수 모다인데요. 원래는 여과기를 달아야 되는데 그냥 달지 않았습니다. 물이 어느 정도 찼으니까 한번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점적 호스를 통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트랙터로 밭을 아주 곱게 갈고 점적 호스를 통해서 이렇게 물이 위에서 한 방울 한 방울 들어가게 되면 흙이 뭉치지 않고 뿌리 활착이 아주 빨리 됩니다. 밭을 노타리 칠 때 곱게 갈지 않아서 덩어리 흙이 많고요. 고추 심기 전에 구멍 뚫고 대부분 사람들이 호스로 물을 주고 고추를 심잖아요. 그렇게 하면 뿌리 부분의 흙이 떡지고 단단해져서 그만큼 뿌리 활착이 늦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고추는 거름을 아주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이고요. 주면 주는 대로 아주 잘 먹습니다. 고추는 거름을 아주 많이 먹는 식물이기 때문에 밑거름을 아주 많이 했어도 땅속에 있는 거름이 다 떨어지는 시기는 고추를 처음 수확했을 때, 그때가 되면 땅속에는 거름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추줄을 얼마나 빠르고 쉽게 띄는지 영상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시골에서 대부분 고추 농사를 짓는 분들은 고추를 수확한 후에 비료나 아니면 유박을 그 고추랑 고추 사이에 구멍을 뚫고 웃거름을 줍니다. 근데 뭐하러 그렇게 힘들게 해요. 저처럼 점적 테이프를 깔아놓고 물속에 액비나 비료를 물에 희석한 후에 스위치 한 방이면 끝이 나는데 너무 편하잖아요. 모든 식물이나 나무는 뿌리로만 영양분을 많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땅속에 거름이 아무리 많아도 잎이 비실하거나 광합성을 하지 못하면 그 고추는 잘 자라지 못합니다.
저는 물을 줄 때 맹물을 줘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비료나 액비를 물에 희석하여 관수로 돌려주었고요. 영양제를 주기적으로 엽면 시비해 주었습니다. 저희 고추는 땅속과 고추잎에 거름기가 떨어질 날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고추를 처음 수확했을 때부터 고추를 다 딸 때까지 고추가 작아질 틈이 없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이용하여 제가 9년 전에 하우스에 고추를 심었을 때 일반 노지에 심었을 때보다 최소 3배에서 4배 가까이 수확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고추 다수확 왕이 될 수 있습니다. 고추말뚝 만드는 방법은 지난번에 업로드한 고추말뚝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거름 만드는 방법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